어, 최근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에서는 목회자 이중직을 주요 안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미래자립교회들이 재정적 어려움을 겪으며 이중직 문제가 공론화된 건데요. 관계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합동총회 교회자립개발원 이중직 지원위원회 선임연구위원이시고 어, 전남 보성 희년교회를 시무하시는 이박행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장합동총회 교회자립개발원이 최근 목회자 이중직에 관한 공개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지난 이월과 사월 두 차례 진행했는데요. 이중직 목회자 실태조사, 전국과 전남 지역의 실태조사를 보고했고, 신학적인 기반, 또 농촌과 도시에서 현장 지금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네, 목회자들의 인식과 실태를 파악하는 데 유익한 시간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날 의미 있는 조사 결과도 발표됐다고요? 어떤 내용인가요, 목사님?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목회자 생계가 어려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직 증가 추세는 확연하게 높아져 있고요. 광주와 전남은 일반 전국에 비해서 약 십 퍼센트 정도 높은 추세를 보였습니다. 예, 그리고, 어, 앞으로도 이 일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이중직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의향을 밝혔습니다.
네, 광주 전남 지역의 이중직 목회자 비율이 비교적 높게 나타났는데요. 어, 주의 깊게 살필 결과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목사님.
전국의 목회자 이중직 수행률은 사십오 퍼센트였는데 광주 전남은 오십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앞으로 이중직을 계속 하겠느냐 하는 그 의향을 질문했을 때 교회 재정이 형편이 좋아지면 그만두겠다 하는 게 전국은 칠십삼 퍼센트인데 광주 전남은 사십칠 퍼센트인데 계속해서 이, 이 재정에 상관없이 이 이중직을 계속하고 싶다 하는 게 사십오 퍼센트, 전국에 비해서 훨씬 더 이중직에 대한 의향을 분명히 가지고 있고요. 이 목회에 있어서 이중직을 새로운 목회 형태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도 전국에 비해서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찬성하는 이유 역시 교회에 의존하지 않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서 선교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형태의 목회를 하기 위해서 이중직을 선택하겠다고 하는 그런 광주 전남 지역의 목회자들의 의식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런 결과를 토대로 총회나 노회 차원에서 뒷받침해야 할 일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목사님?
총회에서는 먼저 목회자들이 신학적으로 좀 안전하게 기반을 가지고 이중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신학 정립이 필요하고요. 또 제도와 법의 정비가 필요하겠죠. 이에 따라서 통합지원센터를 구축을 해서 각 지역과 권역에 맞는 지원 사역이 있어야 되리라고 봅니다. 광주 전남 권역 같은 경우는 광신대학 내에 농어촌 선교연구소를 설립을 하였기 때문에 학문적으로 연구하고 요셉의 창고 사회적 협동조합을 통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실제로 텐트 선교회 같은 그런 선교회를 통하여서 목회자들의 일자리를 양성하고 기술을 연마하는 그런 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목회자 이중직에 대한 인식 개선과 지원 제도가 잘 마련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